한 페이지 올라올.
네. 요거는 내가 좀 길게 편집을 해가지고 그렇게 할게요. 건물 이쁜데?
새로 지은
그러니까 카페가 주고 돈가스는 서브 느낌 아닌가? 그죠? 자, 주차하고.
위에 가면 비 맞지? 차다.
응? 어디 가면 비 안 맞나?
후다닥 뛰어가면 되지 뭐. 뭐가 온대? 아, 음악도 나오고. 우산 어디서 언제 챙겨왔어? 어?
아버지가 챙겼어.
로맨티스트네. 우리는 우산 없이 생기는데.
내가 하고 그래.
<laughs>
우리는 비 맞으면 머리 다
음악이 범상치가 않은데. 저 갈까? 이쪽에?
자리가
여기 4명 하면 되잖아. 5명인가? 의자 한 개 더 하면 되지. 도윤? 왜 피곤해 보이세요? 돈가스. 도윤, 너 여기까지 와서 너 전화기 볼 거야? 어? 저는 라이브 음악 이런 걸 들어야지. 멋지다. 돈가스 오면 이거 해볼까? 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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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앙. 어때? 쩔지? 아, 딱 급하다. 아버지 벌써 드시고 계신다. 어? 급하시다, 급하시다. 맛이 어떠십니까?
많이 드세요.
맛있나?
감사합니다.
우리도 뭐 다 사진 찍고 어쩌고 하고 있는데 벌써 썰어가 드시고 계신다. 도현 아빠 썰어줄게. 모두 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겠다.
응.
한 말씀 하셔야 됩니다.
그래, 설명해 봐봐.
<laughs> 자, 전도 썰어줄게.
근데 여기 대구에서요.
경주 맛돌이 전도연이 평가 뜨겁쥬? 한번 후 불고 후 불고 넣지만 그래도 뜨겁. 소스 묻었어. <laughs> 어떤데? 맛있어? 근데 퀄리티가 좀 좋아 보인다. 소스 맛있어 보이쥬? 응? 이렇게 두 분 드시는 거. 어머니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십니까?
맛있어.
아버지 벌써 다 드셔가시네. <laughs> 혼자서 지금 폭주하고 있다, 폭주. <laughs>
배고프셨나 봐.
자, 맛있게 먹자, 소윤. 자, 맛있게 드세요. 안녕. 안녕 해줘야지 이렇게. 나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안녕 해줘야 돼. 안녕. <laughs> 앵민 씨도. 자, 빠이빠이.